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 국민연금 관련된 사항인데 돈 버는 또 절세도 가능합니다. 증, 증여세 관련된 댓글이 달려 있습니다. 자, 삼십칠 세 국민연금 추납 및 연금보험료를 정말로 잘하고 있는데 이것이 잘된 일일까요? 하면서 제가 방송을 한 경우, 방송을 했습니다. 어제요. 자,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댓글이 달렸습니다. 선생님 방송을 잘 시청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강의 덕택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저는 군추납을 천오백만 원가량 했습니다. 최근에는 이게 천오백만 원 정도라고 하니까 그 보통 삼십 개월, 예전엔 삼십 개월이었거든요. 그러면 오십만 원씩 냈다고 하니까 거의 최대 보험료를 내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했죠. 최근에는 아, 특히 또 그 일시납, 그러니까 즉시 완납을 했다고 하는 것 같아요. 분납하면 절대 안 되는데 정말로 잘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아내의 추납분을 백십구 개월치를 냈습니다. 그런데 백십구 개월을 또 아내가 전업주부라면 또 구만 원 내지 않았을까 이런 또 우려가 되네요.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을 내셨어야 하는데 어떻게 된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할 일은 대학생 자녀를 임의 가입시켜서 직장을 가질 때까지 국민연금 최고보험료로 대신 납부해주고 싶은데 일단은 잘못된 부분이 있죠. 만 십팔 세 고삼 자녀부터 냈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미 대학생 자녀다. 그럼 삼, 사 년 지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그래도 뭐 뒤늦게라도 그 국민연금에 대한 그 인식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어갖고 대학생한테 임의가입을 시킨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이십칠 세 미만까지는요, 임의 계속 가입을, 임의 가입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대학생한테도 마찬가지로 구, 구만 원이 아니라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최대 보험료를 매년 경신 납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자, 국민연금을 최고보험료로 대신 납부해주고 싶은데 그러면 이것을 증여에 해당될까요? 아닐까요? 물론 증여, 증여공제액, 증여재산 공제액이 성년자녀 오천만 원이 있어서 별도로 세금을 안 내겠지만 십 년 합산에는 포함되는 거 아닌가요? 하고 얘기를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대학생한테 십 년 동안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을 준다. 그러면은 당연히 십 년 동안에 오천만 원 초과되겠죠. 초과된 건에 대해서는 당연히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요, 자녀한테 국민연금을 납부시켰다 이거죠. 그래서 초과된 금액이 뭐 천만 원, 천오백만 원이더라 이겁니다. 그럴 수도 있겠죠. 이천만 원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하지만 그 이천만 원 초과됐다고 해서 십 년 동안에 그것을 세무조사 나온다. 세무조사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별로 실익이 없어서 나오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요, 뭐 그런 꼼수나 그 뭐 그 세금을 피해보겠다 이런 꼼수를 두는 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그 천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 되는 것을 세무조사 나오기 힘들다. 왜냐하면은 자녀에 대해서 용돈도 주고 세뱃돈도 받고 한 자녀 통장이 있다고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 삼천만 원이 있다고 보면 오천만 원 증여했다고 보면은 당연히 증여해봤자 증여세 낼 게 없다고 생각해서 아마 뭐 나오지도 않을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이분 같은 경우는 대학생인데 그러면 삼, 사 년 뒤에는 남학생이면 뭐 사 년도 되겠지만 여학생이면은 뭐 일, 이 년 있으면은 바로 취직 생활을 할 수도 있어요. 무슨 뭐 취업 재수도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매년 최고보험료 경신 납부하더라도 십 년 안에 오천만 원을 초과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요, 기본적으로 그 자녀가 월급을 받는다. 그때도 지원할 수 있잖아요. 자녀한테 지원하면서 자녀가 자기 돈으로 국민연금을 납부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오천만 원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오천백만 원이다. 그러면 백만 원에 대해서 증여세 내야 된다. 이렇게 강박관념에 쌓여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자녀한테 그 뭡니까, 국민연금이나 기타 등등 용돈이 아닌 경우죠. 만약에 그 증여를 해준다, 대신 납부해준다 그러면 십 년 동안 합산하는 것은 맞습니다만은요, 이 경우에는 거의 증여세도 없고 그 다음에 증여세를 그 나중에 조사하더라도 실익이 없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모두 자녀를 위해서 최고보험료 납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앞으로 세법이 좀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자녀를 위해서 임의가입 해준다면은 만 십팔 세부터 이거 대단한 거거든요. 국민연금 가입자를 순증을 시키는 겁니다. 그 실질적으로 태어난 사람이 한정적인데 이렇게 된다면은 가입자가 계속적으로 늘어나, 늘어나는 효과가 있다. 그렇다면은 자녀한테 국민연금만큼 지원해 주는 것은 증여세에 해당되지 않게 면세라고 한다면은요, 폭발적으로 많이 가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만 십팔 세 이후 이십칠 세 미만인 사람들 임의가입자 수준이요, 영 점 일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국민연금 기금이 재정 안정화에 실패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자녀들의 미래도 실패할 수가 있다. 노후 준비도. 그러니까 반드시 이러한 제도가 보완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증여재산공제 기타 등등 증여세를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